할렐루야. 그 한 사람의 크기는 그 사람의 비전의 크기, 믿음의 크기입니다. 한 교회의 크기도 그 교회의 사명선언문의 크기입니다. 어, 저도 여러 선교단체의 사명선언문도 보고 또 여러 교회의 사명선언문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천십오 년도 저희들 부르시고 어, 한때 우리가 사도행전 선교회가 아니라 독수리 선교회가 될 뻔했어요. 그때 우리가 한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날개침같이 올라갈 것이고 뛰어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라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하루에 두 시간씩 자고 아, 스물 시간씩 스물두 시간씩 그 기도하고 사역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야, 우리가 독수리처럼 하나님께서 새 힘을 이리 주시고 쓰겠다 그래서 독수리 선교회를 하자 그랬어요. 아니 자꾸 사람들이 너희들이 뭐냐 그래서 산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뭐 이상한 사람들처럼, 그래서 우리 이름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데 어떤 안 올라오던 목사님이 올라와가지고 손을 딱 들더만은 독수리 선교회 반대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반대하는데 이름을 <laughs> 정할 수는 없어서 못 정했어요. 어, 그런데 며칠 지나서 이분이 안 올라오시더라고요. 어, 그때 하나님께 다시 묻게 돼서 하나님, 어, 우리가 이름이 필요한데 어, 뭐라고 우리를 소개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도행전 선교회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온 세계에 어, 초대교회였던 사도행전 같은 그런 역사들을 일으키라는 그런 어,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 어, 우리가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사명선언문을 하나 주세요. 우리가 어, 쫓아갈. 그때 하나님이 감동으로 주었던 오늘 그 순서지 오른편에 있는 부분이 사명선언문 사도행전 선교회는 쓰는데 우리 같이 한번 한 번만 한 합독 한번 하겠습니다. 사명선언문. 사도행전 선교회는 나 자신의 회개로부터 시작하여 기도와 성령의 불씨가 되어 한국교회를 깨우고 우리 민족과 국가를 위한 중보기도와 선교로 통일 한국을 성취한다. 또한 세계 열방을 위하여 중보하며 선교사들을 직간접으로 파송하고 섬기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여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아멘.
저는 이 사명선언문을 주고 어, 이걸 우리가 또 써서 우리가 저 뒤쪽에도 붙여놨지만은 어, 이렇게 큰 사명선언문을 본 적이 없어요. 아니, 이대로 하면 정말로 내 자신의 회개로부터 이스라엘 돌아오게 하고 주의 재림의 길을 맞이할 수 있는, 야, 그러면은 정말 사도행전 선교회만 똑바로 돼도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고 세계를 살릴 수 있겠구나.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저나 또 우리 멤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왜? 제가 한 일도 아니고 우리 멤버들이 한 일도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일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 재림할 때까지 우리가 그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작년에만 우리가 열한 번을 각 도시를 돌면서 금식성회를 했거든요. 아까 목사님 말씀 전에 안디옥 교회에서 유월 달, 팔월 달, 시월 달 세 번이나 금식성회를 하고 대구 또 구미, 창원 전국을 하면서, 근데 작년 열한 번을 우리가 하고 다시 또 하라 그래도 우리는 하기 힘들거든. 저 자신도 정말 금식하기 싫거든요. 아, 금식은 저도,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그리고 올해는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어, 그 전에 우리가 대구나 또 광주나 우리가 선교 중보기도학교하고 계속 집회를 해 나가는 가운데 코로나 터지고, 또 우리는 지금 그때 우리가 있던 장소도 워낙 좁고 이제 사람들은 계속 또 모이고, 그래서 하나님 좀 큰 장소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힘껏 헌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원래 살려고 우리가 경매를 받았어요. 경매를 받았다 그래도 별로 안 늘. 공탁을, 이게 원래 한 삼십억 좀 넘게 나와서 삼억 공탁을 걸고 우리 단독으로 입찰을 해가지고 어, 공탁을 받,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헌금을 해준다 그러고 어떤 분은 땅도 기증을 하고, 그래서 그걸 이렇게 해가지고 사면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배 목사님은 공탁 걸로 가지고 나보고 자꾸 많이 써라, 많이 써라. 그 어디가 적게 써가지고 떨어졌다. 뭐 그러고 돈은 우리에게 들어온다는 악전적. 그래서 제가 삼십사억 삼천만 원을 썼어요. <laughs> 이 건물 한 오십억 넘게 이렇게 나가는데, 그러고 그날 저녁에 돌아왔는데 이 땅을 한 십오억 정도 되는 걸 헌물을 하신다는 분이 마음이 딱 돌아서 버린 거예요. 와, 그런데 진짜 앞이 캄캄하더라고. 이 삼억 이거 날렸구나. 아니, 근데 우리 성도들이 진짜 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헌금을 해주셨는데 삼억을 날려버리고 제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사역을, 제가 사임을 하고 이제 그만을 둬야지. 그리고 그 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어서 이제 기독교인 변호사, 이제 법무사 이런 쪽에 쭉 알아봤어요. 수영로교회 법무사 하시는 분이, 목사님, 그 공탁 건 걸 목사님이 돈이 없다 말이지. 제가 직접 전화를 한 건 아닌데 그 돈 찾을 수 없어요. 아, 저도 찾을 수 없는 거 알죠. 그래도 어이구, 장로님이 그러는데 뭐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그리고 우리 삼십 년 이 공무원 하시다가 은퇴한 우리 목사님 또 목회하시는 목사님도 있거든요. 목사님 그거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 그래 이게 사도행전 선교회 그 공중분해 될 것 같더라고요. 아유, 제가 이제는 앉아 스스로 물러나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살아. 그 마지막 이제 내일 앉아 그 결정이 나는데 오늘 저녁 수요일 날이었는데, 성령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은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실수했어요. 한 번만 살려주시면은 제가 평생 성령님 고개 숙이고 살 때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니, 그런데 내 마음에 받아 적어라 그런 마음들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를 내놓고 그런 적이 몇 번인데 성령님 부르세요. 제가 받아 적을게요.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하나하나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 적었어요. 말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법원에 서류도 없는 서류를 공탁금 반환 청구서 써가지고 <laughs> 그걸 써가지고 법무사에게 그, 어, 갖다가, 아니 법원에 공탁하는 거기에 갖다가 낸 거예요. 그게 쭉 읽어보다 이건 말 되네, 접수시키세요 그러더라고요. 접수시켜가지고 결정 나는 날 나와가지고 저 이름 부르고 본인 맞습니까 물고 삼십 초도 안 들어 이 돈 반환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그 삼억을 반환을 받았어요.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했는가? 아까 우리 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샀으면은요, 진짜 우리는 망하는 거야. 여기에 딱 묶여가지고 여기 삼월 십팔일 날 들어와 삼 개월 전에 들어왔는데, 아니 이분들이 뭣도 모르고 우리에게 이걸 앉아, 그리고 저쪽 있던 교회는 나가라 그러고 이제 우리는 가야 되는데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우리 사무국장 되는 우리 아까 찬양 인도하신 공 목사님 보고 이 건물 이제 그 경매를 받았을 건데 우리가 취소되고 가보라 그랬어요. 와보니까 이거 시설을 다 정리를 해놓고 이제 입주자를 딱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우리가 경매를 받아서 뭐 한 달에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우리가 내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한 달에 이천오백만 원을 이걸 낼 수 있는 그런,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만 주고 이걸 두 개 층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걸 경매를 받아서도 이 두 개 층밖에 쓰지를 못해요. 다른 층은 세를 줘야 이게 그래도 힘든데, 근데 들어와 보니까 솔직하게 주차장도 좀, 주차장도 좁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뭣도 모르고 우리에게 줬어요. 이제 주일날 모이고 기껏해야 수요일날 앉아 예배 드리고 이렇게 생각하고 줬는데, 아니, 저놓고 보니까 매일 모여. 아니 매일 모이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을 밤새도록 기도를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분이 올라와갖고 여기 혹시 기도원이 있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럼 우리 기도원 없다고. 아니 근데 그러면 무슨 그 그렇게 울음소리가 들리고 <laughs> 그렇게 밤새도록 기도. 그래서 제가 아니 사장님, 어머니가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사업이 망해 보십시오. 자녀를 잃어보십시오. 아니 부모가 통곡이 나오는데 그걸, 그래서 교회가 있으니까 나라가 유지가 되는 거라고. 그분들이 총 들고 나가서 세상을 어지럽게 하면 세상이 못 산다고. 그래서 교회 와서 그래도 울고 <laughs> 진정이 되니까 다행이지. 그래서 사장님 이 건물이 유지되는 거죠. 사람들이 여기 와서 우니까 아 그런 그런 경우도 있네. 그런데 우리가 한 삼 개월 동안 매일 우리가 철야했죠. 또 매일 저녁에 우리는 일곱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또 철야하죠. 그리고 새벽에도 그때도 우리가 부흥회를 두 번이나 했죠. 지난 요번 주간에도 율법과 복음학교 전국에서 목사님들이 와서 세미나를 하죠.
그런데 이미 포화 상태가 되고 적은 거야. 그래서 어제 저녁 제가 설교를 하면서 오늘 입당 예배하는데 우리가 떠날 곳을 <laughs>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는 우리가 더 있을 곳이 못 된다. 속히 우리가 떠날 곳을 구해야 된다. 그런데 여기 들어오기 전에 어, 소개를 시켜줍니다. 요 스노우캐슬이라고 황령산 올라가는데 멋있게 지어놓고 지금 묶어놓은 데가 있어요. 한 이백억 정도 하는데 거기는 우리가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고 써도 상관이 없을 정도였는데 저 마음에 아니 하나님이 주겠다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거 안 주시면은 부산 인근에 한 백만 평 정도 하나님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구나. 아, 그래서 여기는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데 입당이 드리지만은 여러분 여기 온 분들은 다 지금 떠날 준비를 해야 돼요. 구름 기둥이 뭐 이렇게 떠오르는 걸 보는 거예요. 여기 앉아서 야 여기가 조사원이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세계를 못 살려요. 어, 얼마나 하나님이 지금 할 일이 많으시고 바쁘신지 몰라요. 그래서 그 성령을 우리가 따라가려고 하면은 어, 옛날에 구름 기둥 그 불기둥이 그들이 가서 하루 만에 떠나면은 또 떠나야 되잖아. 그죠? 일 년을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어야 되고, 그동안에 저희들이 강한동 시대에 하나님이 얼마나 머물러 있었는지 정말 떠나고 싶은데 구름 기둥이 안 떠나니까 계속 머물러 있었거든요. 아니 여기 와서는 야 장소도 늘고 저 뒤에서 우리가 그 새신자들 와서 밥 먹으면서는 야 이 사도행전 스카이 뷰 와서 식사한다 할 정도로 전경이 참 좋아요. 아니 좀 있고 싶은데 하나님이 더 구름 기둥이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또 떠날 준비를 해야 되고, 왜? 우리는 이 장소가 좋은 게 아니라 영혼을 살려야 되니까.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금 북한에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북한이 지금 감당을 못해. 김정은이가 원래 저렇게 해가지고는요 가정도 안 돼. 그 저렇게 하면 교회도 안 돼. 근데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기 한계상에 다 갔어요. 그리고 저들이 이제는 어떻게 할지 몰라 발작을 하는 거예요. 그죠? 발작하는 거 여러분 보이죠? 그죠? 때가 다 되죠. 에스더서 얼마나 더 작년에 무너지게 해달라고 그렇게도 하고, 우리 여행에서 하루라도 빨리, 한 시간이라도 빨리, 일 분이라도 빨리, 일 초라도, 그죠? 그 저기 때가 다 됐어요. 그리고 저기 중국하고 같이 무너져야 돼.
그래서 에스더스 북한 무너지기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사도행전은 중국 무너지기 위해서 기도하자 그랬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여기 또 잘못 온 것 같은데 <laughs> 그 기도해야 될 책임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온 세계 대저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해 되게 하기로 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에 뭐 열방을 한 방울의 통의 물처럼 없는 것처럼 빈 것처럼 여긴다 그랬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라 그랬고, 우리가 이제 백만 평이라든지 저는 스노우캐슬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바랄 수 없는 거죠. 우리 실력으로. 그런데요, 믿음이라는 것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는 게 믿음이에요. 아니, 바랄 수 있는 거로 내가 해버리면 되죠. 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또 그동안에 기도해 주시고 정말로 어 제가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드려야 되지만 힘껏 헌금해 주시고 정말로 어 저는 한 분 한 분들 있는 분들이 또 우리 부모님들 같고 정말 형님들 같고 참 가족들 같은 거야. 그래서 참 우리 어 박이호 목사님 어 너무너무 제가 특징을 봤어요. 이 철야하시는 분들은 설교하고 나면 저렇게 주무세요. <laughs> 제가 그 에스더 가서 하면서 보면 여기 교수님이 다 철야하니까 보니까 우리 배 목사님이 막 몸이 막 그냥 막 이러니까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정신이 멀쩡한 사람들은 좀 더 회개해야 돼요. <laughs> 다 이게 좀 완전 이게 하나님께 완전히 푹 빠져야 돼. 하나님 임재 가운데 들어가셔 버렸잖아요. <laughs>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철으시면서도 어제 저녁 철야하시고 오셨거든요. 이 쉬운 일이 아니, 이제 칠십이 거의 다 돼가시는데 참 모세처럼 그렇게 또 우리 이영희 교수님이나 또 안 목사님이 그 온천교회 그 말씀하시면서 저희들을 전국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참 한 분 한 분들이 또 여기 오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또 앞으로 함께 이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주님 나라에서 야, 우리가 여기서 봐도 이렇게 기쁜데 그제요. 주님 나라에 가서 볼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기쁨을 함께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